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오늘 인상적인 샛빛 커버 댄스로 한국 연예계를 뒤흔들었다. 이 동영상은 빠르게 퍼져 유명 동료들은 물론 많은 관객들에게 주목을 받았다. 이 가운데 국내 트로트 명창 중 한 명인 이미자 선배는 이 커버 댄스 영상을 보고 이찬원에 대한 존경심을 서슴지 않았다. 그녀는 이찬원의 연주 능력과 선곡 창의성에 대해 칭찬했다. 하지만 이미자도 이찬원이 그만큼 재능이 있지만 앨범 발매를 미루고 있다는 견해를 밝히며 아쉬움을 감추지 않았다. 그녀는 이찬원의 신곡 데모를 듣고 나서 이 가수의 노력에 대해 객관적이고 정확한 평가를 내렸다고 말했다. 이미자 보도에 따르면 이찬원은 녹음 과정에서 일부 실수를 했고 제출 시 불안감을 느꼈지만 이미자 같은 선배들과 다른 음악가들로 칭찬을 받음으로써 동기부여와 자신감이 생겼다. 이는 조만간 이찬원의 성공적인 복귀를 예고하고 있다. 선배들의 격려와 형이 이찬원에게 큰 힘이 됐다. 그는 녹음의 어려움과 시련을 극복하고 음악을 완성하는 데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였다. 이찬원은 꾸준한 노력과 각 조정의 진지함으로 상당한 개선을 이루었다. 커버댄스 사백 퍼포먼스는 그의 안무 재능과 다양한 장르의 음악에 대한 유연한 적응력을 잘 입증해준다. 이찬원은 동료들과 팬들의 성원과 함께 그의 컴백이 대중의 성공과 환호를 가져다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이는 또한 그가 정규 음반의 발매 시기를 늦추는 이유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데 아마도 그가 모든 세부 사항을 공식적으로 제출하기 전에 완벽하게 보장하기를 원했기 때문일 것이다. 높아진 자신감과 선행자 칭찬의 새로운 추진력으로 이찬원은 경쟁적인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자신의 차이점을 증명할 기회를 기다리고 있다. 이미자와 다른 동료들로부터 격려와 칭찬을 받은 이찬원은 어느 때보다 자신감과 결의를 되찾아 그는 안무와 영상 장면 모두에서 열심히 연습하고 자신의 기술을 완성하는 데 많은 시간을 보냈다. 또한 이때부터 그의 앨범 발매 지연과 관련된 몇 가지 질문이 제기되었다. 이찬원이 샛빛 커버댄스를 선보인 날 이후 한국 연예계는 그의 재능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기대감에 부풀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앨범을 기다리며 이찬원이 더욱 성숙해진 음악과 퍼포먼스를 선보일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졌다. 그의 컴백 무대는 이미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으며 이찬원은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었다.